무한에도 크기의 차이가 있다. 자연수 집합과 실수 집합은 모두 무한이지만 실수의 무한이 더 크다는 주장은 당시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혁명이었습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면 그것은 바로 무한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언한 사람이 있습니다. 무한도 크기가 존재하며 무한은 인간 정신의 창조물이다. 그러나 이 혁명적인 주장은 스승의 분노를 불러왔고 그로 인해 그는 혹독한 비난과 압박을 견뎌야 했습니다. 주변의 많은 수학자들 또한 그의 사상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를 미치광이로 취급했습니다. 결국 그는 극심한 정신적 고통에 시달리며 여러 차례 병원을 드나들었고 그렇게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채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는 바로 수학의 본질은 그 자유로움에 있다라고 외친 게오르크 칸토어였습니다. 음악의 도시 할레. 독일 중부의 작은 도시 할레. 이곳은 베를린 대학과 괴팅겐 대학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며 음악의 도시로도 유명합니다. 바로 바로크 음악의 거장 핸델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할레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연주회와 오페라 공연이 끊이지 않습니다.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아기자기한 거리에는 멋진 카페들이 줄지어 있고 옛 건축물이 잘 보존된 낭만적인 도시입니다. 칸토어의 부모는 대대로 음악가 집안이었고 그 자신도 바이올린 연주에 뛰어난 조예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칸토어는 이 낭만적인 도시의 아름다움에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무한이라는 끝없는 수학의 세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고 학문의 전당, 베를린과 괴팅겐. 오늘날 이공계 최고의 대학을 꼽자면 프린스턴, 스탠퍼드, 엠아이티, 유씨 버클리 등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중후반에서 이십 세기 초반까지 세계 학문의 중심지는 단연 베를린 대학과 괴팅겐 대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 집권 후 나치의 반유대 정책으로 인해 수많은 석학들이 독일을 떠나야 했습니다. 아인슈타인, 폰 노이만, 쿠란트, 비그너, 폰 카르만, 베르너 등 세계적 학자들이 미국으로 이주했고 그 결과 독일 학문의 황금기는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학문의 중심지는 미국, 특히 프린스턴, 하버드, 엠아이티, 버클리로 옮겨갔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승리는 프린스턴의 승리다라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잠시 베를린 대학과 괴팅겐 대학의 위대함을 알아보겠습니다. 베를린 대학은 빌헬름 폰 훔볼트가 주창한 연구와 교육의 통합 모델을 기반으로 근대 대학의 원형이 되었고 십구 세기 중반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독일 과학의 심장부로 성장했습니다. 수학자들만 보더라도 카를 바이어슈트라스, 레오폴트 크로네커, 에른스트 쿰머, 페르디난트 프로이베니우스, 아돌프 후르비츠, 게오르크 칸토어, 헤르만 슈바르츠, 고트홀트 아이젠슈타인. 물리학자 또한 눈부셨습니다. 막스 플랑크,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헬름홀츠, 네른스트, 구스타프 키르히호프, 하인리히 루벤스, 제임스 프랑크, 구스타프 헤르츠. 특히 베를린 대학은 상대성 이론의 본산이라 불릴 만큼 물리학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괴팅겐 대학은 당시 수학의 메카라 불렸습니다. 전 세계의 젊은 수학자들이 찾아드는 꿈의 무대였죠. 여기에는 수학의 거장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가우스, 리만, 힐베르트, 펠릭스 클라인, 헤르만 민코프스키, 리하르트 쿠란트, 에미 네터, 에드문트 란다우. 물리학자들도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막스 보른, 베르너 하이젠베르크, 볼프강 파울리, 볼데마어 포크트, 로버트 위차드 폴, 피터 디바이. 괴팅겐은 순수수학, 응용수학 모두에서 세계 기준을 세운 학파였고 현대 수학의 발원지라 불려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 초 이 두 대학은 세계 학문의 양대 산맥이었으며 한마디로 수학과 물리학의 어벤져스 팀이었습니다. 베를린과 괴팅겐의 외면. 칸토어는 처음 스위스 취리히 대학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칸토어가 입학했던 취리히 대학은 인문학, 법학, 의학, 신학 중심의 종합대학이었습니다. 따라서 그가 평생 열정을 쏟을 수학을 깊이 있게 연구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결국 칸토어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던 길을 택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계기로 독일로 돌아가 베를린 대학으로 옮긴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꿈에 그리던 위대한 스승들 바이어슈트라스, 크로네커, 쿰머의 강의를 직접 들으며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베를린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칸토어가 다녔던 취리히 대학은 아인슈타인이 다녔던 스위스 연방공과대학과는 전혀 다른 학교입니다. 두 대학은 같은 도시 취리히에 있지만 취리히 대학은 인문, 법학, 의학 중심의 종합대학이며 이티에이치 취리히는 수학, 물리학, 공학 중심의 이공계 특화 연방대학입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두 사람 모두 취리히 대학 출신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학계에서 빠르게 주목받던 칸토어는 자연스럽게 독일 최고의 두 대학, 베를린 대학과 괴팅겐 대학의 교수직에 지원했습니다. 그는 속으로 이렇게 기대했습니다.
적어도 한 곳에서는 연락이 오겠지.
하지만 두 곳 모두 끝내 아무런 답을 보내오지 않았습니다. 깊은 실망에 빠진 칸토어는 잠시 베를린의 한 여학교에서 교사로 일하며 소식을 기다렸지만 결국 그 어떤 부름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할레 대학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할레는 음악가 핸델의 고향으로 거리마다 낭만적인 분위기가 흐르는 평온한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학문적으로는 베를린이나 괴팅겐에 비해 한 단계 아래인 중견급 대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칸토어는 처음엔 크게 실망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평생 이곳에 머물며 연구에 몰두했고 결국 그의 위대한 업적인 무한집합론, 대각선 논법, 그리고 무한의 계급 개념은 모두 이 할레 대학에서 탄생했습니다. 무한을 둘러싼 두 거인의 충돌. 칸토어는 무한에도 크기가 존재하며 무한은 인간 정신의 창조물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반해 그의 스승 크로네커는 정수는 신이 주신 것이며 그 외의 수는 인간의 발명품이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모든 수학적 진리가 유한하고 구체적인 것에서 출발해야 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칸토어는 베를린 대학 시절부터 정리의 엄밀함을 혹독하게 훈련받았습니다.
특히 그의 스승 크로네커는 산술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인정하지 않았고 해석학의 기초조차 완벽히 구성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는 극단적 유한주의자였습니다. 그와 더불어 바이어슈트라스 또한 모든 수학적 개념을 엄밀히 증명하지 않으면 일절 인정하지 않는 학풍을 고수했습니다. 이처럼 절대적인 엄밀성과 유한성을 강조하는 스승들 아래에서 칸토어는 무한이라는 그들이 가장 꺼리는 주제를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스승의 인정은커녕 광적인 비난과 상상을 초월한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 고통은 결국 그의 정신을 무너뜨렸고 칸토어는 여러 차례 정신병원을 드나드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훗날 그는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내 스승 크로네커는 내 이론을 파괴하려 한다. 그는 내게서 모든 것을 빼앗으려 한다.
무한이란 무엇인가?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드넓은 초원에 수백 마리의 양떼가 있습니다. 숫자 교육을 전혀 받지 않은 목동은 그 많은 양떼가 울타리 안에 모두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혹시라도 늑대나 다른 맹수에게 몇 마리가 잡혀먹혔다면 그 사실을 알아차릴 방법은 있을까요? 목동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울타리 입구에 작은 돌들을 쌓아두고 양 한 마리가 들어올 때마다 돌 하나를 옆으로 옮겨놓습니다. 모든 양이 들어온 뒤 돌이 남지 않았다면 한 마리도 빠짐없이 모두 들어온 것입니다. 만약 돌이 몇 개 남아있다면 그만큼의 양이 사라졌다는 뜻이지요. 이 단순한 방법이 바로 일대일 대응의 원리입니다. 칸토어는 이런 상상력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물을 일대일로 대응시킬 수 있다면 그것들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개념을 바탕으로 그는 마침내 무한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이제 자연수와 짝수의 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복잡한 집합론적 증명보다는 직관적인 방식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무수히 많은 자연수의 짝수를 하나씩 순서대로 대응시켜 봅시다. 이렇게 하면 한쪽이 먼저 끝나거나 남는 일 없이 끝없이 일대일 대응이 가능합니다. 즉, 자연수 전체와 짝수 전체를 하나씩 짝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짝수는 분명 자연수의 일부분인데 어떻게 전체와 부분의 크기가 같을 수 있을까요?
유한한 경우라면 전체는 언제나 부분보다 커야 하지만 무한의 세계에서는 다릅니다. 무한한 집합에서는 전체와 부분이 같은 크기, 즉 같은 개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칸토어의 위대한 통찰이었습니다. 따라서 무한이 일대일 대응이 가능하다면 그 두 집합의 크기는 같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통해 칸토어는 자연수의 집합, 정수의 집합, 유리수의 집합이 모두 같은 크기의 무한임을 밝혀냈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칸토어가 밝혀낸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자연수보다 실수가 더 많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자연수와 짝수는 일대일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자연수와 실수를 대응시킬 수 있을까요? 칸토어는 영과 일 사이의 실수들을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수들이 있죠. 이 수들은 모두 끝없이 이어지는 소수점 아래 자리들을 가집니다. 이제 칸토어는 대각선을 따라 내려가며 각 행에서 하나씩 소수점 아래 자리를 읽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의 숫자를 바꿔서 새로운 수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 일 행의 첫째 자리, 이 행의 둘째 자리, 삼 행의 셋째 자리. 이런 식으로 대각선에 있는 숫자들을 하나씩 고른 뒤 각 숫자를 다른 숫자로 바꾼 새로운 수를 만든다면 그 수는 어떤 실수와도 일치하지 않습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자연수로 실수를 일대일 대응시키려 해도 새로운 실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실수의 집합은 자연수와 일대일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즉, 실수는 자연수보다 더 큰 무한, 다시 말해 무한 중에서도 더 높은 차원의 무한을 가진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이것이 바로 칸토어의 대각선 논법입니다. 그리고 그가 인류에게 남긴 불멸의 통찰이었습니다. 하지만 무한에도 계급이 있다는 발상은 철학적, 신학적 논쟁까지 불러일으켰습니다. 스승의 공격과 고립. 크로네커는 칸토어의 연구를 쓸모없는 공상이라며 단칼에 잘라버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아예 학계에서 칸토어의 발표 자체를 막으려 했습니다.
실제로 칸토어가 새로운 성과를 발표하려 할 때 크로네커는 자신이 속한 학술지 편집진에게 압력을 넣어 논문 게재를 방해했습니다. 학문적 논쟁은 곧 개인적인 공격으로 번졌고 칸토어는 새로운 교수직, 이를테면 베를린 대학이나 괴팅겐 대학 교수직을 얻고자 했지만 크로네커의 영향력 앞에서 번번이 좌절했습니다. 그의 친구이자 스승이었던 바이어 슈트라스조차 끝내 중립을 지킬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칸토어는 점점 더 고립되어 갔습니다. 외로운 싸움 속에서 그의 정신은 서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울증과 신경쇠약이 그를 괴롭혔고 정신병원을 드나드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갈등은 단순한 수학적 논쟁만은 아니었습니다. 크로네커는 철저히 무한을 인정하지 않는 입장이었고 반대로 칸토어는 무한을 신학적 차원에서 신의 본질과 연결지었습니다. 칸토어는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신의 영원한 마음속에 존재하는 진리를 포착하고 있을 뿐이다.
하지만 크로네커는 이런 사상을 위험한 도전으로 보았고 모든 수학은 유한한 계산으로 환원되어야 한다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칸토어는 학문적으로 철저히 고립된 채 생애의 상당 부분을 정신병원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내 자신의 이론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생전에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그가 남긴 집합론과 무한의 이론은 후대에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칸토어의 정신질환과 또 다른 업적. 칸토어는 자신의 인생에서 상당한 기간을 정신병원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오늘날 학자들은 그가 심각한 수준의 정신질환, 아마도 조현병을 앓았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러나 일부 연구자들은 그의 증상이 조현병보다는 양극성 장애나 심한 우울증에 더 가까웠다고 주장합니다. 다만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의 정신의학은 지금처럼 체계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정확히 어떤 질환을 앓았는지 현대적 기준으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가 남긴 몇 가지 일화와 기록을 통해 조심스레 그 모습을 짐작할 뿐입니다. 칸토어의 삶은 고통과 창조가 교차한 여정이었습니다. 정신질환을 앓은 천재들에게 종종 나타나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일상에서는 극심한 고통을 겪지만 때로는 번개처럼 스쳐가는 창의력과 직관이 폭발하며 인류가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세계를 열어젖히곤 한다는 것입니다.
칸토어 역시 그러한 질환의 역설적 수혜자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병세가 악화될 때는 극도로 예민해지고 주변 사람을 불신하며 세상과 스스로를 단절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상태가 호전되어 태어나면 그는 놀라울 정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며 수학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업적들을 남겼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삼각급수론에 관한 연구입니다. 칸토어는 함수항을 갖는 무한급수의 수렴 문제에 깊이 파고들었고 당대 누구도 풀지 못한 난제를 해결해냈습니다. 이 결과는 훗날 칸토어 정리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삼각급수의 일의성 문제에도 도전했습니다. 주어진 함수를 두 개의 삼각급수로 표현했을 때 그 계수들이 반드시 일치하는지 아닌지를 다루는 문제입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칸토어는 영 이상 이 파이 이하의 구간에서 삼각급수가 영으로 수렴한다면 모든 계수가 반드시 영과 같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산이 아닌 디리클레, 리프시츠, 리만 같은 위대한 수학자들조차 끝내 증명하지 못했던 난제였습니다. 칸토어의 증명은 삼각급수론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고 그의 이름을 수학사의 한가운데에 새겨 넣었습니다. 세상의 평가. 세월이 흘러 칸토어의 이론은 마침내 정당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힐베르트는 선언했습니다. 아무도 칸토어가 만들어낸 낙원에서 우리를 추방할 수 없다. 오늘날 그의 집합론은 현대 수학의 기초가 되었고 무한의 개념은 수학뿐 아니라 물리학, 컴퓨터 과학 등 모든 학문에 뿌리내렸습니다. 진리는 갈등 속에 피어난 꽃. 칸토어와 크로네커의 갈등은 단순한 학문적 충돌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자와 전통을 지키려는 자의 충돌이었습니다. 칸토어는 생전에 인정받지 못했지만 그의 무한의 낙원은 결국 인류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크로네커는 끝내 집합론을 인정하지 않았으나 그가 강조했던 계산 가능성은 현대 컴퓨터 과학에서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진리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